안녕하세요. 음성까지 담으려니 좀 어색하긴 한데 그동안 항상 음성 없이 영상만 <laughs> 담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살펴볼 제품은 팬택의 베가 넘버6 풀HD입니다. 5.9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고요. 재료 베젤을 입혀서 이렇게 한 손에 잡힐 수 있도록 만든 phablet입니다. 팬택에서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하죠. 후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V터치 패드라고 해서 새롭게 이번에 탑재된 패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내부 UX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UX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잠금 화면에 새롭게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됐어요. 삼성의 물결 무늬가 들어가는 거와 LG가 반전 그런 애니메이션을 입힌 거와 다르게 팬택은 이번에 물방울 무늬 애니메이션을 좀 앞에다가 전면에 좀 부각을 시켰고요. 자, 이거 열어보시면 간편 설정에 V터치라는 부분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V터치는 설정 진입에서 간단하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이 빠르게 두 번 터치로 실행하기를 통해서 이제 언제 어디서나 두 번만 터치하면 빠르게 실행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카드게임, 재밌는 카드게임인 바하무트를 설정해 봤고요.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뒤에 터치패드를 두 번 빠르게 누르면 이렇게 바하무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면은 뒤에 터치패드 누른 상태에서 위로 이렇게 튕겨주면 이렇게 설정창이 열리기도 합니다. 드래그도 가능해요. 이렇게 드래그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좀 많은 활용폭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V터치가 바닥에 닿는 면에 따라서 조금 오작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좀 꺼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들어간 부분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태블릿 view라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태블릿처럼 화면을 2분할해서 보여주는 그런 view 기능입니다. 전화뿐만 아니라 메시지라든지 사진이라든지 갤러리라든지 아니면 뮤직 이런 데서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그 안드로이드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때부터 들어갔지만 빠른 컨트롤 기능을 전면에다 부각시켰어요. 웹페이지에서 보시면 빠른 컨트롤이라고 해서 그 전면에 나와 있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대부분 실험실이라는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었던 내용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롭게 여기서는 전면에 바로 앞에다가 부각시켜서 집어넣습니다. 빠른 컨트롤은 좌우측에서 이렇게 쓸면 쓰는 게 아니죠. 좌우측을 살짝 누르면은 이렇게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키패드도 좀 변화가 있는데요. 아이패드에서 선보였던 이런 이분할 기능과 그 다음에 창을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이분할 상태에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한손 사용성을 높였고요. 그 다음에 멀티 윈도우 기능도 좀 강화가 됐어요. 멀티 윈도우가 아니죠. 미니 윈도우 기능이 강화됐어요. 예전에는 창 하나만 지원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만큼을 총 7개 창을 동시에 열 수가 있습니다. 브이노트도 열어보고요. 카메라까지 열 수 있어요. 카메라까지 열 수 있고요. 물론 창들의 이동도 가능합니다. 이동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미니 윈도우 기능을 이제 여러 창을 쓸 수 있다고 해서 이번에는 멀티자를 붙여서 멀티 미니 윈도우라는 이름으로 추가가 됐고요. 그 이외에는 팬택이 여태까지 선보였던 기능들이 그대로 탑재가 됐습니다. 한 가지 더 설명을 하자면은 카메라에 리모트 샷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NFC와 와이파이 다이렉트를 이용한 기능인데요. 이 리모트 샷은 나중에 따로 직접 제가 한번 해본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